어, 전체적으로 위에서 보시면 이렇게 지금 어, 대략적으로 그림 모양은요. 이렇게 모양을 보시면 제가 대략적으로 그림 그림의 모양이고 정확한 경계는 아니지만, 그리고 우측에 이렇게 지금 계곡물 표시를 어, 이렇게 지금 제가 파란색으로 표시한 부분이고요. 그리고 더군다나 지금 우리 해당 매물 같은 경우는 도로의 이제 코너 부분에 위치한 부분하고 어, 전체가 또 계획관리 지역이라는 이점이 많은 어, 용도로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아, 추후에 뭐 체류형 쉼터 아니더라도 여러 가지 활용 방안에 대해서는 상당히 뛰어난 용도에 어, 산정이 되어 있기 때문에 아, 이 점 또한 어, 참 어, 장점으로 다가오는 어, 토지라고 보시면 됩니다.